대영제국 흥망사 오늘 제 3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일단 최근에 이슈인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사망을 하고 찰스 3세가 새로 등극을 했습니다. 그럼 영국 왕이 어떤 존칭을 갖고 있는가 보면 굉장히 복잡해요. 그냥 단순하게 영국이란 나라의 수장, 국왕 이렇게만 돼 있지는 않다는 거죠. 국왕 폐하, 콘월 공작, 스코틀랜드 공작, 캐릭 백작, 렌프루 남작, 아일랜드의 영주, 아일즈의 영주, 아일즈라고 섬이 있죠. 거기에 영주, 스코틀랜드 공겸 섭정, 웨일즈공 전하, 체스터 백작. 그러니까 여전히 백작, 공작, 그리고 직할 영주 이런 역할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국이란 나라를 잘 들여다보면 영국 왕은 영국의 역사 시대 내내 귀족의 가문들이 살고 죽고 했는데 그 중에서 살아남은 여러 귀족 중에서 가장 권한이 큰 귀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과연 영국 왕을 폐지해야 될까 말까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그러기에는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일단 영국 왕은 네 국가의 군주죠. 잉글랜드, 웨일즈, 스코틀랜드, 북아일랜드의 연합 왕국의 군주고요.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같은 13개 국가의 군주입니다. 물론 형식상 군주고 실제 권한은 국민들의 선출된 사람들이 하지만 그래도 국왕으로서 역할을 여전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잉글랜드 국교의 수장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크게 보면 세 가지의 형식적이지만 의미 있는 직함을 갖고 있어서 저의 결론은 폐지되기가 당분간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역사를 한번 들어가 보죠. 영국에 있는 여러 고대 유물 중에서 가장 유명한 건 스톤헨지죠. 가장 오래된 고광 유적이라고 하는데요. 높이 8m, 무게 50톤에 이르는 거석 80개가 이렇게 세워져 있다 그러는데 둥그런 형태로 갖고 있죠. 이게 용도가 뭘까라고 학자들이 봤더니 대략 기원전 2000년경에 세워졌는데 아마도 종교적 상징물이 아니겠느냐라고 추정이 됩니다. 자, 영국이라는 땅에는요, 물론 원주민들이 청동기 시대에 살고 있었겠죠. 자, 그러다가 유럽의 동쪽에서 켈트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주를 해왔습니다. 그 켈트 사람들은 인도 유럽어족 사람이라 흔히 부르죠. 그 사람들이 이렇게 이주를 해와서 이 브리튼 섬에 자리하면서부터 역사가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다가 기원전 55년과 54년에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오늘날의 프랑스 땅 갈리아를 8년 동안 정벌을 하거든요. 그러는 와중에 도버 해협을 건너서 이 잉글랜드에 찾아오게 됩니다. 카이사르가 여길 건넌 이유는 바로 그 갈리아라고 하는 이 프랑스 땅이 안정을 위해서 바다 건너에 상당히 가깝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까이에 있는 땅을 평정하기 위해서 건너갔는데 좋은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어요. 가보니까 뭐 이렇게 전리품도 없고 헐벗은 사람들이 많았겠죠. 그래서 한번 원정을 하고 끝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서 서기 43년경에 클라우디우스 황제 시대에 로마군이 본격적으로 이 브리튼 섬에 침입을 하게 되죠. 그래서 서기 43년에 클라우디우스 황제 시대부터 쭉 여러 번에 걸쳐서 요 브리튼 섬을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서기 84년에 아그리콜라 시대에 가면 거의 완전하게 복속을 시키게 되고요. 이 땅에는 켈트인들이 살고 있었죠. 그 켈트인들은 잘 훈련된 로마군에 대항하기가 어려웠겠죠. 그래서 요 브리튼이라는 곳이 로마의 속주가 되고요. 브리튼 속주가 이제 창설이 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런던 바다를 건너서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도시 런던이 론디니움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속주의 중심 도시로 이때부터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자, 로마군이 잉글랜드 지역을 막 점령을 하다가 북쪽만 남겨놨어요. 북쪽은 이 스코틀랜드라고 하는 산간지대여가지고 정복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하드리아누스 시대에는 스코틀랜드를 마저 정벌하지 않고 이렇게 성벽을 쭉 쌓았어요. 그래서 통치가 어렵다. 그런 이유로 장벽을 쌓은 다음에 요 남쪽 잉글랜드만 로마의 속주로 하는 걸로 결정을 하죠. 그러고 나서 안토니우스 황제 때 조금 더 올라가서 안토니우 월을 또 쌓긴 했습니다만 실제로 로마의 국경은 이 하드리아누스 월 요까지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로 보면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의 경계가 요 하드리아누스 월까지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로마가 서기 70년경부터 한 170년까지 영유하는 사이에 여기가 안정된 평화를 누렸죠. 그러니까 로마 제국 영토 내에서는 팍스 로마나 그래서 평화가 지속이 되죠. 이 브리튼 섬에도 전성기 로마와 동일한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로마화가 진행이 되고요. 로마 제국 내에 여러 곳에서 설치되었던 그런 건축물들이 남게 마련이죠. 그래서 로마가 남긴 건축물들이 가장 유명한 건 가도가 있겠죠. 병사들이 이동할 수 있는 길, 도로, 여기 요크셔 블랙스톤을 지나는 로마 가도가 지금도 남아 있고요. 또 로마인들은 목욕탕을 즐겨 만들었죠. 그래서 런던 서쪽에 베스라고 하는 지금도 베스시가 있어요. 이곳에 온천이 개발되었던 거죠.
자, 이렇게 로마가 지배할 당시에 브리튼 섬은 오랫동안 평화를 누렸습니다. 자, 그러다가 세월이 지나서 4세기, 5세기 경에 가면 로마가 아주 어려워집니다. 특히 북방에서 많은 게르만족들이 이 영토를 침입해 옴으로써 북방 관리가 잘 안 되고요. 그러는 사이에 동과 서가 이렇게 나누어지게 됩니다. 특히 이 서로마 지역은 이 국경 관리가 잘 안 돼서 이 동쪽에 있던 게르만 사람들이 특히 갈리아 지역에 많이 침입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브리튼 섬에 있던 로마군들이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브리튼 섬과 이 갈리아는 연결되어 있는데 이 브리튼 섬 가까이에 있는 갈리아가 게르만족의 침략을 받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서기 410년에 철수를 하게 됩니다. 이곳이 무주공산이 돼요. 이곳에는 지배층 로마인이 있었고 켈트인이 피지배층으로 있었겠죠. 그랬는데 지배층이 로마군이 일시에 철수를 하는 바람에 브리튼섬 남쪽이 공백지대가 됩니다. 그 공백지대를 차고 들어온 사람들이 앵글족과 색슨족이었습니다. 이들이 바다를 건너서 이렇게 영토를 확보하게 되죠. 이때 게르만의 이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날 프랑스 땅에는 프랑크족, 이베리아 반도에는 고트족, 여기 그 북아프리카에는 반달족, 이탈리아는 롬바르족, 또 슬라브족 이런 사람들이 이제 차지하게 되고요. 브리튼섬 땅 오른쪽에는 앵글족과 색슨족이 이렇게 나라를 세우게 되죠. 자, 그 시기가 바로 5세기 초부터 로마인이 떠난 바람에 공백지대가 생겼다. 그래서 그 땅을 앵글족과 색슨족들이 바다를 건너서 들어가가지고 왕국을 세우게 된 거죠. 또 한 사람들은 유트족이라는 사람이죠. 여기 유트, 여기 덴마크 반도를 유틀란트 반도로 하거든요. 그곳에 살던 유트족들이 건너가서 또 나라를 세웠다라 하는 거고요. 스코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어디론가부터 와가지고 여기 스코틀랜드 서해안과 아일랜드 북해안 쪽을 또 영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스코틀랜드가 유래를 하게 되고요. 원래 이 땅에 살던 켈트족 있잖아요. 로마가 살았던데 피지배층으로 있던 그 켈트족들은 동남방을 앵글족과 색슨족한테 내주고 서쪽 또는 북쪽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서쪽에 이 산간지대인 웨일즈 그리고 남쪽에 콘월 쪽으로 밀려나게 됩니다. 그래서 웨일즈가 켈트족, 콘월도 켈트족입니다. 또 이쪽 북쪽에는 스코트족이 자리 잡고 있는 이런 형세가 되겠죠.
이 시대에 유명해진 인물이 있습니다. 아서왕입니다. 물론 이 사람은 전설상의 인물이에요. 역사에 요 시대에 아서왕이 있었다가 아니라 아서왕의 이 등장이 있음으로써 그 후대에도 계속 아서왕의 이야기가 계속 첨가된 아서왕의 전설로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남부 브리튼이자 켈트족의 신화다. 그러니까 5세기 말과 6세기 초에 그 앵글족과 색슨족이 침입하던 그 당시에 만들어졌던 신화라는 거죠. 물론 그 앵글족과 색슨족이 침입해 올 때 켈트족 중에서 누군가가 부족장 같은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이 말하자면 아서왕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켈트족의 신화를 바탕으로 로마 신화가 더해지고 후대 10세기, 11세기로 가면 여기 기독교 신화까지 덮어져 가지고 게르만 문화, 앵글색슨 문화까지 다 해가지고 중세시대 내내 전 유럽에서 큰 인기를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브리튼 섬의 신화 같은 인물인데 여기에 기독교적인 신화가 붙여지니까 중세 유럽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었다는 거죠. 이 아서왕의 전설에서 나왔던 어떤 단어가 이런 것들이었어요. 엑스칼리버, 원탁의 기사, 아발론, 랜슬롯, 뭐 이런 어떤 다양한 이야기의 원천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여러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럼 이 아서왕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느냐라고 이렇습니다. 자, 브리튼의 왕 콘스탄티누스 2세의 손자였다, 아서가. 그런데 이 아서가 말하자면 주몽같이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좀 태어난 게 좀 불분명해요. 신의 어떤 영예에서 태어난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래서 콘스탄티는 손자라니까 이 손자에 뭔가 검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콘스탄틴의 손자라면 이 바위에 박혀져 있었던 엑스칼리버를 뽑으면 손자가 맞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 엑스칼리버 칼을 검을 뽑게 되고, 그러니까 아서왕은 그 사람 맞다. 그래가지고 인정을 받게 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왕이 오르죠. 올라서 브리튼족을 규합을 해가지고 색슨족 침입을 격퇴했다. 그러고 나서 그러다가 전쟁 중에 부상당한 왕은 아발론이라는 곳으로 떠났다. 굉장히 신화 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이런 신화를 쫙 들여다보면 고귀한 혈통을 고귀하게 갖고 있었다. 그리고 비정상적인 출생이다. 비범한 능력을 갖고 있었다. 엑스칼리를 뽑을 만한 힘을 갖고 있었다. 위기가 닥쳤을 때 이를 해결하는 전형적인 영웅적 서사. 이거 보면 헤라클레스의 신화 같잖아요. 그런 고대 신화 같은 이야기, 또 기독교적인 신화 이야기, 또 그는 언젠가는 다시 부활해가지고 재림해가지고 나라를 구원한다. 이게 저녁에 그리스도잖아요. 메시아. 그리스도가 돼가지고 나라를 구하는 영웅이 됐다. 그래서 여러 신화가 합쳐져 가지고 이런 아서왕의 전설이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 시대가 바로 5세기, 6세기에 브리튼의 앵글족과 색슨족이 침입하던 그런 역사적 상황을 기반으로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5세기, 6세기, 7세기에 앵글족과 색슨족이 잉글랜드의 동남방에 침입을 해가지고 나라를 세웁니다. 그래서 7개의 앵글로 색슨 왕국이 성립됩니다. 자, 북쪽으로 보면 노섬브리아, 메르시아, 이스트 앵글리아, 에섹스, 웨섹스, 켄트, 서섹스, 주트 이렇게 있죠. 나라 이름을 보면 어떤 족속들이 만드는지 알겠죠. 앵글리아, 여기 북쪽은 앵글리아인 거고 앵글로족이 했다는 걸 알 수 있고, 웨섹스와 에섹스는 색슨족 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 보면 주트족들이 나라를 세웠다라는 거죠. 대략 7개의 나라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라는 거고요. 이 시대는 여전히 부족국가라고 보시면 돼요. 나라가 뭐 이렇게 완전하게 형성이 돼 있지 않은. 그래서 7세기경에 대략 이렇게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거고요. 영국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뭐 중세 유럽이 다 그렇듯이 이 기독교의 영향입니다. 기독교의 영향은 영국사 내내 상당히 그 정치 변동에 크게 기여를 해요. 그래서 기독교가 어떻게 전파됐는지 이것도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잉글랜드와 아일랜드에 어떻게 이 기독교가 전파되었냐라고 보시면 이렇습니다. 4세기경에 로마 제국에서 말하자면 기독교가 탄생을 하잖아요. 니케아 공의회에 의해 가지고 로마 제국 교회가 생겨나죠. 그래서 4세기 말이 되면 로마의 국교가 만들어지고 로마 전역에 이 기독교가 퍼지게 되죠. 그러면서 가장 먼저 이곳에 전파된 곳은 아일랜드였습니다. 누구에 의했냐면 성 패트릭이란 사람에 의해서였습니다. 자, 이 사람은 원래 잉글랜드 출신이었어요. 이 시대에는 여전히 로마군들이 여기를 지배하고 있을 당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기독교가 쫙 퍼져온 거죠. 자, 그런 상황에 패트릭이란 사람이 원래 잉글랜드 사람인데 여기서 노예로 잡혀가지고 아일랜드에 끌려가요. 그러다가 여기서 도망쳐 와가지고 자기 고향에 돌아왔다가 여기서 기독교 선교사가 돼가지고 다시 아일랜드로 갑니다. 그래서 이 아일랜드에서 삼위일체파 그리스도교를 전파를 하죠. 자, 이 시대에 유럽의 다수의 어떤 기독교 종파는 아리우스파였어요. 성부가 성자보다 먼저 탄생을 했다. 성부가 위에 있다라고 하는 아리우스파가 먼저 유럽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이 성 패트릭이 삼위일체파 기독교를 잉글랜드에 가장 먼저 전파를 했고, 이곳에서 수도원 중심의 교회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패트릭이 삼위일체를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한 이 세이클로버 국기예요. 이때부터 벌써 삼색기가 등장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아일랜드가 먼저 기독교가 자리 잡게 된 다음에 이 아일랜드 기독교에서 스코틀랜드 쪽으로 전파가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일랜드도 켈트족 사람이고 스코틀랜드도 켈트족이었기 때문에 훨씬 더 전파가 쉬웠겠죠. 언어도 잘 통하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일랜드에서 스코틀랜드 가게 되고요. 이 두 지역은 다 산악 지역이에요. 그래서 평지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특정 지역 중심으로 교회가 만들어지는 수도원 중심의 선교, 교육, 문명 공동체가 형성이 되게 되고요. 또 이때 이 수도원에서 가장 많이 했던 게 고전 필사였던 거죠. 필사를 가장 많이 하는 건 성서겠죠. 성서 필사를 가장 많이 했고, 그래서 아일랜드 교회를 켈트 교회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당연히 잉글랜드에도 또 전파가 됐겠죠. 근데 잉글랜드에는 또 길이 좀 다른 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로마 주교가 이 캔터베리 대주교를 불러가지고 이 사람을 중심으로 잉글랜드는 로마에서 파견된 선교사 중심으로 교회가 탄생을 했고요. 또 아일랜드에서 넘어온 또 켈트 기독교도 들어오게 되고요. 그래서 켈트 기독교와 로마에서 파견된 삼위일체파 교회와의 융합을 통해서 교회가 만들어졌는데, 또 자연스럽게 그 지역에 있었던 다신교 사상과 전례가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탈리아에서 있는 로만 카톨릭의 어떤 형태와 아일랜드나 잉글랜드에 있었던 거는 조금 다를 수밖에 없죠. 현지 문화가 어느 정도 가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잉글랜드에는 4세기, 5세기경부터 기독교가 자리 잡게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현재 토착 문화가 그리스도교와 결합이 되었다는 게 이런 증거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여기 720년경에 노섬브리아에서 만들어진 프랑크인 보물상자 뚜껑입니다. 근데 여기 왼쪽에 그림을 보면 게르만의 대장장이가 있어요. 여기 대장장이가 있죠. 왼쪽에 대장장이와 또 십자가가 있죠. 선교사가 함께 있는 장면이 있고요. 자, 오른쪽에 보면 세 명의 동방박사가 여기 성모자가 있죠. 이렇게 경배하는 이게 두 개가 동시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수도사들이 대장장이한테도 뭔가를 이제 전파를 해주는 장면, 그리고 동방박사 경배하는 장면이 하나의 공간 안에 있다라고 보면 이게 이제 현지에 있는 어떤 그 게르만의 문화를 어느 정도 흡수해 가지고 이제 교회가 형성됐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쪽에도 수도원 중심의 교회가 형성이 되게 되고요. 자, 잉글랜드 출신 성 패트릭이 아일랜드를 전파했다 그랬죠. 아일랜드 가게 되고, 그러고 나서 잉글랜드는 대교황 그레고리우스가 파견한 선교사에 의해서 또 개종이 되게 되고요. 또 성 패트릭과 그 추종자들에 의해서 아일랜드에 있던 또 교회가 또 잉글랜드로 들어오게 되고, 그러면서 현지의 다신교 사상, 그리고 로만 카톨릭의 사상, 켈트 그리스도교라고 하는 독특한 것들이 만들어져서 잉글랜드의 교회가 만들어졌다. 그래서 여기 잉글랜드에 남아있는 가장 중요한 건물, 이런 민스터 교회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그 영국 보면 특이한 이름들이 많아요. 민스터라고 하는 겁니다. 맨체스터 민스터가 있고요. 성 안드레아의 교회, 그리고 그레고리 민스터다. 자, 민스터란 게 뭐냐면 수도원이라는 걸 의미해요. 그리스어로는 모나스트리키, monastery. 그래서 이렇게 monastery, 민스터, 모나스트리키 이런 게 다 수도원이에요. 그러니까 어디가 민스터 그러면 웨스트민스터 그러면 아, 웨스트민스터 수도원이 있던 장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수도원 중심의 교회가 이런 브리튼 섬에 자리 잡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